구독은 언제 하시게요? 반갑습니다. 핑맨 버츄얼 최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<laughs> 공개 이게 뜸들이고 싶지? <laughs> 아, 나간다. Hi. 아, 반갑습니다. 핑맨입니다. 자, 이렇게 하나씩 공개할 건데 뭐 많아요. 소개할게. 일단 얼굴이 이렇게 생겼고, 타투?
타투 어디감?
아직 몸 안 보여줬는데?
벗는 거 가능한 거냐고.
벗는 거 가능하지. 주머니에 손도 넣을 수 있고 표정도 다 되고. 일단 머리가 헤어스타일이 두 개 있는데 이게 긴 머리 버전, 그리고 약간 이게 머리 안 감고 온 느낌, 자다 막 일어난 느낌, 안경까지 짧은 머리로 하면 이렇고. <laughs> 이게 웃을 때 눈이 좀 반달되는데 그것도 구현이 됐어.
와씨 잘생겼네.
또 뭐 보여줄까? 일단 복장 하나하나 보여줄까?
덤머에 안경 go go.
덤물 안경 써달라고? 덤물 안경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 후드 덮었을 수 있어.
볼빵빵 가능하냐?
가능하긴 한데 내가 왜 해야 되지?
점탱버 핑맨은 전신을 보여주고 옷 입히기 게임을 해라.
자, 전신 갑니다. 신기한 거, 목걸이가 움직여. 이렇게 바운스 탈 때마다 바운스 바운스. <laughs> 옷도 이렇게 디테일이 좋고, 지퍼 고양이야. 지퍼 이렇게 닫을 수 있어. 주머니에 손도 넣을 수 있어. 다리도 이렇게 디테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. 움직일 때마다 다리도 움직이고. 자, 전신 한번 갑니다. 이거지.
근데 솔직히 현실 반영 잘 된 거 같네요. 좀 무섭네요. 학창시절이 떠올라.
무슨 말이야.
핑맨 근본인 정장 의상은 없나요, 혹시?
아, 의상은 두 개가 더 있어. 내가 오늘 공개 안 할 거야.
안경 말고 다른 액세서리는 없어?
아, 일단 마이크 먼저 보여줄까? 아, 마이크. 마이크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자, 마이크에다가 연결을 하면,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핑맨입니다. 이런 것도 가능해. 신기하지?
왔다매 요즘 버추얼 기술 미쳤다.
자, 그리고 이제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움직여. 이제 게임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어.
다른 표정은 없나요?
다른 표정? 있지? 아, 이거 공개해야 되나? 아니, 잠깐만. 아, 이, 아 이게 의도한 게 아닌데 갑자기 나와서 좀 부끄럽네. <laughs> 이런 것도 돼. 울어달라고? 아, 안 우는데? 울려봐. 나중에 울리면 울게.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게 하나 있긴 한데 이걸 공개할지 말지가 고민돼. 고양이 귀가 있거든?
만들었음 다 보여달라.
고양이 귀? 음... 알겠어. 자, 고양이 귀 갑니다. <laughs> 니들이 보고 싶다 했다. <laughs> 어때? 뭐 잘 어울리니?
당신 즐기려고 가져왔지?
그럼 즐겨야지. 하고 싶은 거 하는 건데. 오늘은 버추얼 공개고 이번 주 토요일날 큰 게 옵니다. 토요일날 뭐냐고? 오늘 놀랐지? 이거보다 더 놀랄 거야. 목걸이 빼고 귀걸이 빼고 너드남 보여드림. 너드남. 너드. 너드 아님 이거? 앞머리 해야 돼?
안경 쓴다고 다 너드냐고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.
아니야? 아님 말고. 놀라운 거 방 배경도 있다는 거. 마음에 드나 보네 그래도.
덤머하면 육수 극한까지 우려질 듯.
덤마면 육수 우려진다고? 안 되는데 잠깐만. 바로 까.
진짜 준비 많이 했네.
디테일이 되게 좋아. 눈동자도 그렇고. 자, 그래서 오늘은 버추얼 최초 공개고 이제 앞으로 많은 컨텐츠들이 있을 예정이라. 아, 볼빵빵 겁나 해달라 했지. 왜 해주기가 싫지?
나나 핑맨 영상 썸네일로 버추얼 스포했었네.
어, 사실 스포가 좀 있었어. 핑맨 new 캐릭터가 썸네일에 올라갔어. Easter egg였어.
여기가 내 무덤인가?
담가줘?
또 담그려고?
안 담굽니다. 저는 불법적인 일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고요. 아이, 킥복싱은 그건 스포츠고 이 새끼야.
합법적으로 누군가를 패고 싶었다.
아니야. 그냥 스포츠야.
타투는 레이저로 지운 거야. 타투 아쉽다는.
타투까지 넣는 건 조금 고민돼서 안 했어. 그리고 버추얼에 타투를 넣어버리면 내 타투가 공개되는 거잖아. 그래서 안 했지.
아타투 넣으면 일진 이미지만 더 생긴다고.
네, 그만 이제. 뭔 타투가 본체야. 어이가 없네.
근데 육수 우려진다는 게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 나 이상해.
<laughs> 지랄 좀 하지 마.
우려진다. 우려진다. 우려진다.
뭘 우려, 씨. 육수는 뭔 육수야, 씨. 아, 맞아. 혀도 내밀 수 있다. 안 내밀어야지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메롱해줘.
싫은데? <laughs>
튕기니까 더 꼴리네.
씨발 새끼야. 말전까지 그래. 뭔 가능이야. 근데 개인적으로 래퍼핑 버전 한번 만들어 볼까 고민 중.
그래서 메롱 진짜로 안 함?
눈동자 디테일도 미쳤어 이게.
또 우리 꽃이네.
내가 언제? 나 존나 가만히 있는데. 미안한데 나는 똑같아.
이래놓고 육수방 아니라 하는 거야?
어, 아니야. 꺼져. 뭐 방송이 바뀌진 않아. 버추얼을 만든 것 뿐이지. 버추얼 관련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늘어난 것 뿐이니까. 어쨌든 시청자들한테 새로운 볼거리를 계속 제공해야 되는 게 방송인의 역할이니까 이것도 그냥 새로운 볼거리 제공하는 거에 일부분으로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고, 결국은 너희한테 여러 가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즐겨. 이제 버추얼이 생겼으니까 이 친구랑 좀 재밌게 놀고, 그리고 리뉴얼된 new 핑맨 새로운 걸 많이 해보자. 팬카페 이미지도 다 바뀌었어. 하나 보여주자면 웹툰 작가 자바침님께서 그려주신 카페 가면 이제 볼 수 있고, 카페도 정상화됐다. 이제 카페 한번 들어가 볼까?
자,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또 스포일러가 사실 있어. 팬카페를 보면은 너희들은 이 스포일러를 알아내야 돼. 이게 다 이유가 있어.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이게 떡밥이야. 그냥 음표 붙인 거 아니라고? 글쎄.
이젠 모든 게 떡밥 같아 보인다.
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신 저희 마마, 파파, 엄마, 아빠! <laughs> 아, 캔캔 작가님과 파블레트 작가님 감사합니다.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?